더 인물과 사상 제구 장 박원순 사건의 메시지는 무엇인가? 부제 권력이 타락시킨 의전 문화와 페미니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온입니다. 작가 강중만은 오마이뉴스 기자로 서울시청 담당이었던 손병관이 쓴 비극의 탄생 오십 인의 증언으로 새롭게 밝히는 박원순 사건의 진상이라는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증언의 대부분이자 핵심은 서울시청 공무원들의 증언이라고 하네요. 책의 출판이 이 차 가해의 집약체라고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손병관은 이 책의 집필 의도는 오직 한 사람의 피해만 보는 이들과 달리 자신은 무수한 피해자들의 사연을 접했고 이런 사실을 책에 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작가는 이런 민감한 상황에서 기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일정한 거리두기인데 손병관은 자신이 새롭게 규정한 피해자들에게 지나치게 한쪽 편을 드는 편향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비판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한국 사회 전반의 의전 문화라고 강중만은 지적합니다. 강중만은 박원순 사건의 피해자를 경찰이 붙인 가명인 잔디로 부르기로 합니다. 손병관의 책은 잔디가 박원순에게 보낸 사적인 편지의 전문을 책에 소개하며 박원순에 대한 고소는 이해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손병관의 생각은 가해자인 박원순에게만 비난할 것이 아니라 피해자인 잔디 행동에 대해서도 재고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병관의 책 내용은 잔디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에서 가질 수 있는 배려나 역지사지의 이해의 노력 따위는 찾아볼 수 없으며 피해자는 피해자다워야 하는 것 아닌가 라는 주장을 한다고 작가는 이야기합니다. 전 서울시 미디어 비서관 이대호가 한겨레신문에 기고한 서울시장 사건 피해자를 의심하는 분들에게 글을 이 사건의 핵심 메시지와 비슷하다며 소개합니다. 이대호는 그래서 피해자를 의심하고 추궁하는 이들이 많지는 않다. 하지만 고인을 좋아하고 존경했던 이들 중에 피해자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합리적 문제 제기라며 피해자의 신원을 알 수 있는 자료를 공개하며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이 바라는 것은 고인의 누명을 벗기고 명예를 지키려는 것이 자신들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대호는 이런 행동은 잘못되었으며 고인을 위한다면 더욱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라고 합니다.
그는 자신이 비서실에서 일하는 동안 고인이 성폭력 가해자일 수 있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자신의 평소 소신을 피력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하며 예외는 없다고 합니다. 생전 존경하는 삶을 산 정치인이라도 힘을 가진 사람은 폭력의 가해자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이번 사건도 권력의 상하관계에서의 서울시청 내 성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작가는 손병관은 박원순을 적극 옹호하는 서울시 공무원들이 제시한 정보를 마치 이미 결정되어진 듯 긍정적인 자세로 책의 내용으로 활용하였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이대호를 직접 인터뷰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의문을 가집니다. 박원순의 자살이 죄를 인정하는 것이다. 얼마나 억울하면 그런 선택을 했을까? 라는 이분법적 사고로 판단하는 것은 실제 사건을 파악하는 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책의 내용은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작가 강준만은 손병관이 책을 쓰기 위하여 만났던 서울시 공무원들을 너무 믿지 말고 경계할 것을 권유합니다. 사월 사일 서울시가 공개한 비서 매뉴얼이 서울시 공무원들의 의식 수준을 말해준다고 하며 그 내용을 공개하죠. 총 육 쪽 중 관리자에 대한 내용은 한쪽이며 나머지는 비서가 각 상황에서 상사에게 조심하고 지켜야 할 내용들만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공무를 수행한다는 것은 어떤 조직이나 상사, 동료, 후배식으로 구성된 위계 구조 속에서 서로 소통하며 업무를 추진해 나가는 행위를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해도 사람과 사람이 부딪히고 엮이면서 이루어지는 행위라는 것이죠. 일반적 상식에서 상사에 대한 예의는 당연한 것이 한국 조직 문화에서의 기준이죠. 하지만 이 매뉴얼의 내용은 상사에 대한 비서의 의무만을 강조하고 있으며 상사가 책임지는 의무는 별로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결국 상사와 비서 사이에 무슨 문제가 일어난다면 의 유무와는 상관없이 규정상으로는 직급이 낮은 비서가 무조건 불리하게 되어 있는 일종의 상하, 일종의 상하 계약서 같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기도 하였습니다.
오슬로 대학의 박노, 박노자 교수는 왜 한국 고위 공직자들은 꼭 여비서를 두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도 대한민국의 잘못된 의전 문화에서 살펴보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공직자가 되기 전의 시민운동가가 공직자가 되며 잘못된 의전 문화에 익숙해져서 자신의 행동의 옳고 그름의 문제도 제대로 구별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작가는 한국의 의전 문화 다음으로 박원순 지지자들의 잔디에 대한 비판도 상당하였다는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대표적 예로 동부지, 서울 동부지검 검사 진혜원의 이 차 가해를 소개하죠. 손병관의 책을 읽고 난 후 진혜원은 책을 읽고 깨달은 것이 있다며 피해자에 대하여 충고인지 이 차 가해인지 구별하기 어려운 말을 합니다. 주제 넘을 수도 있지만 조언을 드린다면 항상 내 인생에 대한 통제권은 내가 가지는 것이 장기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꼭 알려드리고 싶네요. 이건 무슨 말일까요? 전 개인적으로 박원순이 팬이었다는 여검사가 자신보다 어리고 사회적으로 낮은 비서라는 지위에 있는 여성에게 그 정도 했으면 됐으니 이젠 고인에 대한 이야기는 좀 그만하지 않겠니? 라는 고급 버전으로 느껴졌습니다. 이천 년 칠월 십삼일 박 시장 발인이 있던 날 피해자는 그날 서울 은평구 여성의 전화사무실에서 법적 대리인들을 통하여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합니다. 많은 날 중에 왜 발인일에 기자회견이냐고 비판하는 박 시장 지지자들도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손병관은 자신의 책에 메시지를 넣으면서 진혜원이 고소인과 다른 사람들을 이간질하려는 술책의 가능성을 시사하지 않는 것인가 의심하기도 합니다. 강중만은 같은 여성으로 이 차 가해의 최대의 공격자인 진혜원이 조언이라며 자신의 인생에 대한 통제권이라는 말을 한 것에 대하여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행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년 칠월 십삼일 진혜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박원순과 팔짱 끼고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몇 년 전 종로에 있는 갤러리에서 평소 존경하던 분을 발견했다. 한 분도 아니고 두 분이나. 자신이 먼저 달려가 팔짱을 끼는 방법으로 성인 남성 둘을 동시에 성추행했다고 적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추행했다고 말했으니 추행이고 권력형 다중성범죄라고 했다.
잔디가 고소장 접수 사실을 언론에 알리고 고인의 발인날에 기자회견을 하며 선정, 선정적 증거를 암시하며 이 차 기자회견 예고를 하는 등 여론 재판을 피해자 측에서 진행하고 있다는 표현까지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수틀리면 왜 표변하는가 라는 글에서는 문란한 암컷의 경우 자신이 문란하다는 소문이 나면 장기적 배우자를 더 이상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라며 들통났을 때 발뺌하는 전략을 진화시켜 오게 된 것이라며 나름의 진화론적 근거에 동물사회학까지 포함한 엄청난 새로운 이론을 대중들에게 들이대기까지도 합니다. 더 아이러니한 것은 잔디에게는 이 차 가해 정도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치명적인 지적질까지 했지만 잘 알려진 정의당 대표 김종철의 장혜영 의원에 대한 성추행에서는 장혜영 의원에게는 일반 상식선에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같은 성추행 사건이라도 한 사람의 여검사가 이렇게 백팔십 도 다른 언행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원천은 어디인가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 원천은 진혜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문재인과 문정권을 지지하는 글을 수시로 올리고 검찰개혁을 위해 자신이 속해 있는 검찰에 대해서도 독설에 가까운 입장을 자주 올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정권에서 줄 잘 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의당 사건처럼 정파성과 무관한 경우엔 얼마든지 상식선이지만 정파성과 관계된 문제에선 상식이고 나발이고 자신의 정치적 소신과 지지하는 당의 입장이 최우선시 되는 것이죠. 정의당 대표가 성추행했으니 상식선에서 끝났지 국민의힘 대표가 그랬다면 잔디에게 가했던 비난과 공격의 몇 배를 문재인 정부를 대신하여 앞장서서 여론전에 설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민주당에 비하면 정의당은 동네 하고방 수준의 작은 당이니까요. 다시 말해 라이벌 관계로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작가는 문제가 한 가지 더 있다고 지적하며 이 차 가해를 적극 비난해야 할 정치권에 있는 페미니스트들이 이 차 가해에 한몫한 것이라는 것이죠. 특히 여성 운동 경력이나 남성 못지않는 실력으로 국회에 입성한 여성이라면 대중들의 기대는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민주당 이 차 가해 삼 인방에 대한 설명은 덧붙이며 당의 이해와 다른 정치적 요인들에 의하여 자신의 뜻이 아니라도 이 차 가해에 대한 적극적 공격 또는 지지를 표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강준만의 지적대로 잘못된 의전 문화, 평판을 압도하는 정파성의 힘, 권력 앞에서 아무런 기능도 발휘하지 못하는 페미니스트 등등. 박원순 사건의 요인들은 작가 강준만이 제시한 이런 요인보다 다른 변수나 그리 복잡한 논리가 아닌 개인의 우발적 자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가 자살하여 사건 조사는 미결로 처리되었고 진실은 경찰이 조사가 아닌 찌라시부터 메인 방송들의 정파성과 각기 다른 정부와의 이권에 의하여 그들 마음대로 조립과 해체를 반복하여 이젠 어느 것이 진정한 팩트인지 진실이 밝혀진다고 하여도 옳고 그름을 판단할 힘마저 잃어 대중들은 시간이 가며 무관심하거나 망각의 강을 건너 그렇게 잊혀져 갈 것입니다. 제가 진정으로 궁금한 것은 이 사건이 제대로 된 원인입니다. 박원순 시장의 성욕, 비서와의 친분, 권력자의 수직적 강압, 피해자의 오해를 살만한 행동, 공무와 개인사를 구별하지 못했던 두 사람의 메시지와 주변 인물들의 진술 등 어떤 이유로 한 사람은 자살을, 한 사람은 평생 씻기지 않을 비참함과 수치로 몰아넣은 것일까요? 한 번 더 진지하게 의문을 가지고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권력과 보수적 공무원 조직이라는 서울시청에서 일어난 성사건, 위계적 질서와 상하 수직적 관계에서의 공무와 개인 인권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끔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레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